영화에서 가슴 노출한 여자 연예인들 TOP 4. 4. 김혜수. 김혜수는 영화 타짜에서의 파격적인 노출 연기로 대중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기존의 고급스러운 이미지와 함께 섹시하면서도 강렬한 캐릭터를 완벽하게 소화하며 연기력과 미모를 모두 인정받았습니다. 그녀의 연기는 단순한 노출이 아닌 캐릭터의 서사를 강화하는 요소로 작용했습니다. 3. 김태리. 김태리는 아가씨를 통해 강도 높은 노출 연기와 감정 표현을 선보이며 단숨에 스타덤에 올랐습니다. 파격적인 장면과 섬세한 연기력으로 영화의 몰입도를 극대화시켰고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뜨거운 관심을 받았습니다. 2. 송지효. 송지효는 쌍화점에서 파격적인 정사신을 연기하며 색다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청순한 이미지가 강했던 그녀는 이 영화를 통해 성숙한 매력을 선보였으며 배우로서의 스펙트럼을 넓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1. 이태임. 이태임은 영화 황제를 위하여에서 과감한 베드신을 선보이며 파격적인 변신을 시도했습니다. 강렬한 노출 연기로 화제를 모았지만 이후 논란과 함께 연예계를 떠나며 아쉬움을 남겼습니다.